네, 안녕하세요. 닥치고 익절입니다. 녹화 시간은 사월 십일 목요일 오후 세 시 이십일 분이고요. 자, 오늘 새벽 트럼프 대통령의 관세 유예 발표로 인해서 자, 시장에 엄청난 반등을 보여주었는데요. 자, 그래서 이와 동시에 오늘 챙겨드린 급등 종목 수익률부터 빠르게 오픈하고 시작할게요. 자, 우선 오늘 아침 펜들 십구 퍼센트, 유엑스링크 삼십일 퍼센트, 아크 십팔 퍼센트까지 자, 총 칠십 퍼센트 확정 수익률로 이어가고 있습니다. 자, 그 외에도 아르고, 유엑스링크, 헌트, 아크, 네오, 하이파이, 밀크 등등 정보방에서 제가 미리미리 이렇게 저점 매수 잡아드린 코인들도 전부 다 수익 중인데요. 자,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죠. 이 사고 파는 타이밍을 정확히 알면은 요 정도 수익은 가볍게 가져갈 수 있다고요. 자, 이러한 급등 종목들 타점 궁금하신 분들은 정보방에 오시면 싹 다 자, 실시간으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영상 아래쪽에 있는 고정 댓글 링크로 언제든지 무료 입장 가능하니까 자, 앞으로 잡아드릴 새로운 급등 코인들이라도 잘 참고하셔서 자, 이러한 수익률 함께 이어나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각설하고 오늘 소개해드릴 급등 코인은요, 바로 이오스입니다. 야, 긴 말 없이 제가 핵심만 짚어드릴 거니까 딱 일, 이 분만 집중해서 시청하세요. 자, 우선 이오스 같은 경우에는 제가 지난달 말에 삼월 삼십일일이죠. 이때 정보방과 영상에서 소개해드리자마자 정확히 이틀 만에 오십 퍼센트나 급등 쏴준 코인인데요. 정보방에서는 무려 이십팔 퍼센트 수익 실시간으로 챙겨드렸습니다. 다들 아시겠지만 어차피 꼭대기에 파는 거는 불가능해요. 그렇기 때문에 요 정도 먹은 것도 진짜 엄청난 겁니다. 자, 아무튼 이번에 다시 한번 이제 강력한 폭등 직전 자리가 나와서 급하게 가져왔으니까 자, 잘 보세요. 자, 제가 저번에 소개해드렸을 때는 삼월 십구일 자, 요때 이제 매집봉을 비롯해서 이 이평선 골든 크로스와 이 하락 추세선 돌파를 이제 봤던 건데요. 결국에 제 관점대로 급등 쏴주면서 요 아래쪽 두 개의 주요 매물대를 돌파하고 자, 추가로 엄청난 양의 매집 물량까지 쌓여 들어왔습니다. 그 다음에는 요 천사백 원 매물대 쪽에서 한번 저항을 맞고 이렇게 눌리고 말았죠. 자, 그런데 여기서 핵심은 요 파랑 색깔 이백 일 장기 이평선을 터치하고 자, 기가 막히게 이렇게 지지를 받쳐주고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 매집 물량들은요, 추가 상승 재료로서 아직 이제 제대로 소화된 것도 아닌데요. 즉 그만큼의 상승세는 아직 나오지 않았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딱 한마디로 말씀드리자면 자, 지금 이 자리는 진짜 더할 나위 없는 완벽한 이 눌림목 지지 구간이라는 겁니다. 따라서 지금의 제 관점은요, 자, 요대로 이백 일 이평선에 강력한 지지를 받고 이 차 급등을 쏘면서 요 해당 매물대까지 도전을 하게 될 거고요. 만약 이백 일 이평선이 잠깐 뭐 깨지더라도 바로 아래쪽에 여기 또 지지대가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자, 손익비적으로도 굉장히 좋은 자리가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자, 여기 이 쌓여있는 매집 물량들까지 본격적으로 소화하기 시작한다면 가장 위쪽에 있는 요 매물대도 가볍게 뛰어넘을 수 있는 엄청난 이 폭등 랠리 보여줄 겁니다. 저번에 놓치셨던 분들은 이번에 무조건 집중해서 따라오셔야 돼요. 아시겠죠? 자, 우선은요, 지금 보시는 영상은 이 녹화부터 업로드까지 시간이 좀 오래 걸립니다. 그래서 실시간 대응에는 한계가 있어요. 만약 여러분들께서 지금 영상을 보시고 바로 업비트를 켰는데 이미 급등 쏘고 있으면 아무 소용이 없는 거죠. 그래서 제가 정보방에서 실시간 타점 잡아드리고 있는 거니까요. 궁금하신 분들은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로 말 걸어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백 퍼센트 무료 입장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요 이오스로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자, 내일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